안녕하십니까, 이병일 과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구합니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합니다 기능은 뭐냐면은 내가 갖고 있지 않은 매물에 대해서 어떠어떠한 물건을 구합니다라고 등록을 해 놓으면 우리 회원들한테 쪽지가 발송이 되는 기능입니다. 자, 구합니다 쪽지 보내는 기능은 여기는 구합니다 등록 버튼을 클릭을 하셔가지고 위에서부터 아래 그냥 빈칸 다 채워주시면 됩니다. 구하고자 하는 희망 물건을 클릭을 하시고 종류를 거래 유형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매수 제목을 클릭을 해가지고 뭐 이렇게 체크를 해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직접 타이핑을 해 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물건 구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매수 제목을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구하고자 하는 매물의 면적 몇 평에서 뭐 몇 평 사이, 그리고 금액도 뭐 얼마에서 얼마 사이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희망 지역이 중요합니다. 희망 지역이 어디냐에 따라 가지고 팝업이 뜰 수도 있고 안 뜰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희망 지역을 선택을 해 가지고 희망 지역을 입력을 하시고 저장 후 닫기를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지금 이제 거제면이라고 지금 등록을 했는데 이 팝업이 뜨는 거는 내 영업지역 안에 포함되어 있어야지만 팝업이 뜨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회원들 같은 경우에는 해당 지역을 다 영업지역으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그 해당 지역에 매물을 입력을 하면 팝업창이 다 뜨게 되는 거죠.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스마트 중개에서 팝업창이 뜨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팝업창이 뜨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기본적인 내용이 있고 여기 보시면 지금 숫자가 0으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내가 여기에 해당하는 매물을 갖고 있으면 여기에 몇 건이 자기 매물이 있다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는 이거는 뭐 비공개라든지 뭐 정보망 상관없이 자기 매물에 여기에 부합되는 조건이 같은 매물이 등록되어 있으면은 무조건 몇 건이 있다라고 표시가 되니까 매물을 거래가 됐다고 해서 뭐 삭제를 하지 마시고 뭐 비공개 매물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계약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빼 놓으시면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라도 요 같은 조건의 매물을 자기 매물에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영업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환경 설정에서 영업지역을 설정하는 건데, 여기서 이제 영업지역 설정하는 거는 다음 시간에 이제 환경 설정 이 기능 설명할 때 정확하게 내용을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문의사항 있으면 제 휴대폰이나 콜센터를 통해 가지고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